도효원 작가님의 윈터 인 서머입니다. 함 회장 저택에 보호라는 이름으로 감시를 받고 사는 여주 이비채. 불륜의 결과물이란 시선에서 벗어나려 죽은 듯 살죠. 할 일 없는 백수처럼 보이지만 그녀는 북한의 해킹도 완벽히 차단해내는 최고의 실력자, 화이트 해커입니다. 어느 날 함 회장 손녀와 약혼이 오가는 시강바이오의 후계자 신태문과 얽히며 서서히 눈에 띄기 시작하는데요. 한편 검사 옷을 벗고 후계자의 길을 걷는 신태문은 국정원의 신분을 감추고 시강바이오의 마약 제조를 은밀히 조사하던 중 최고의 실력을 가진 해커의 존재를 추적하게 됩니다. 해커로 활동하는 여주의 등장으로 다크한 분위기의 작품이 아닐까 의심하면서 읽었는데요. 전혀! 능력 쩌는 여주와 남주의 대화가 담백하면서도 맛있게 틱톡거려요. 신분을 숨기며 찾는 대상이 일치해가는 과정에 짜릿할 지경입니다. 서로에게 치유의 대상이 되었다는 건 결말에서 확인하세요. 로맨스물이지만 아침 해가 떴다도 없어요. 이렇게 담백할 수가. 그렇다고 독자를 헐렁바지로 보느냐? 그건 아닙니다. 외전에서 확인해 보세요. 이런 맑은 국물의 추리 로맨스를 본 게 언제인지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능력 쩌는 여주의 사랑에 매달리지 않고 당당한 여주가 더 마음에 들었어요. 작가님의 집필력에 한 번 더 따봉입니다. 원누리 작가님의 탐내다입니다. 2년 계약직 비서로 들어간 여주 유수아는 불주둥이 부사장의 횡포를 막아주는 팀장 윤희건을 짝사랑하고 있죠. 처음에는 남녀노소 불문, 하트를 끌어당기는 그의 외모에 연예인을 보듯 했지만 어느새 그녀만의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어느 날 윤희건 팀장을 희롱하는 여직원을 보게 되고 혼자 질투하며 그를 피해 다니던 중 평소에 다정한 팀장님 앞에서 얼떨결에 짝사랑을 고백하고 맙니다. 멍멍이 부사장의 비서로서 그녀를 만족해하던 남주 윤희건은 그녀가 사표를 내기 전 사귀어 보자며 제안을 합니다. 믿기 힘든 상황에 어리둥절하며 그의 제안을 받아들인 유수아는 본격적으로 사귈 준비를 하지만 번번이 그와 타이밍이 맞지 않으며 조금씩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제가 무수히 보아온 비서물과는 차원이 달라요. 여주의 아픈 과거사, 성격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알콩달콩 사랑하며 사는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여주는 솔직하고 당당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입니다. 이야기를 이끄는 건 모두 여주 몫이에요.
키스도 먼전, 스킨십도 적극적인 여주가 자칫 가벼워 보일지 모르지만 no no no. 반면 절세가인이라는 남주는 그의 외모로 겪어온 트라우마로 인해 달려드는 여자들을 단호하게 쳐내지를 못하는 부분이 조금 의아하면서도 이 남주는 많이 소극적인 캐릭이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공간에서 서로를 의식하고 궁금해서 미쳐가는 과정을 담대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써놓으셔서 읽는 내내 경험자인 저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사내 연애를 하는 장면이 카페라떼라면 담백하게 헤어진 두 사람의 재회 후 장면은 달달한 돌체라떼를 마시는 기분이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두 작품 너무 재밌습니다. 꼭 보세요.